다이아 일 찍고 나면 로만덱 해야지. 이제 저의 팬 서비스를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아, 보여주도록 하지. 나의 팬 서비스를 한번 해야지. 머리도 염색해가지고 왔습니다. 당연히 후고! 오케이. 자, 일단 상대방이 먼저 시작을 하네요. 아, 어떤 덱이려나? 아, 트락에? 트락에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 기믹입니다, 기믹. 일단 프렉탈에, 프렉탈을 버리지만 여기서 하루우라라를 발동. <laughs> 와, 핑 엄청 많이 찍으시네. 아, 좋습니다. 하루루 우라라의 효과로 프렉탈은 서치를 못합니다. 아, 십이수렘? 하지만 패에서 증식의 질을 발동! 상대방이 특수 소환할 때마다 저는 카드 한 장씩을 드로우합니다. 아, 바로 드란시아를 꺼내버리네. 드로우된 카드는 무한포영! 오케이. 보여주도록 하지. 나의 팬서비스를! 드로우! 미개혁의 빅풋. 일단 패에서 함정카드 무한포영을 발동! 드란시아의 효과를 무효화한다. 해치웠나? 아, 일단 효과를 쓰네요, 드란시아. 아, 좋아요. 그리고 패에서 미개혁의 비, 빅풋의 효과를 발동하기 전에 아스트랄 크리보의 효과 발동! 덱에 있는 넘버즈 몬스터 한 장을 보여주는 것으로 이 카드의 레벨을 조정! 보여줄 카드는 기믹 퍼피 자이언트 킬러! 나와라! 아스트랄 크리보! 그리고 미개혁의 빅풋의 효과 발동! 자신만 안 버려지면 됩니다, 빅풋. 증식의 질을 사용하지만 쓰면 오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오케이. 저는 제 운을 믿습니다. 패에서 속공마법 말살의 지명자를 발동! 증식의 질을 선언하고 그 카드를 무효, 그 카드의 효과를 무효화!
오케이. 오케이, 네크로돌 버렸다. 빅풋을 특수 소환. 그리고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나오너라. 넘버즈 십오! 운명의 실을 조종하는 지옥에서 온 사자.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무대에 막을 올려라! 기믹 퍼핏 자이언트 킬러! 오버레이 유닛 한 개를 사용하여 자이언트 킬러의 효과 발동! Destruction Cannon! 하나도 안 무섭다고? <laughs> 어허, 하나도 안 무섭다니. 그리고 배틀! 자이언트 킬러의 공격! 파이널 댄스! 그리고 메인 투! 그 번개는 하늘을 불태우고 별을 부수며 신조차도 죽인다! 운명을 거스르는 최후의 무기! 메가로기어 아제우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목소리에서 삑소리 났네. <laughs> 이게 신이지 하고 turn end. 이소재 아제우스로 끝냅니다. 자, 내 녀석의 차례다. 트라이브리게이드, 트라이브리게이드 너벨? 일반 소환권도 썼으니까 지금 써도 되겠구만. 메가로기어 아제우스의 효과 발동! 메가로기어 카타스트로프! 케라스 없다고 생각하고 할게요. 어, 잠깐만. 어? 오케이, turn end. 실수한 것 같았지만 실수가 아니었다. 내 턴 드로우! 오케이. <laughs> 일단은 공격으로 바꿔주고, 난 마법카드 콘돌레스 퍼핏을 발동. 기믹 퍼핏 전용 어리석은 매장이죠. 아, 어떤 카드인지 모를 거야. 누가 기믹 퍼핏 카드를 알아봐. 읽는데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제 묘지로 보낼 카드는 기믹 퍼핏, 잠깐만, 비스크돌을 보내겠습니다. 비스크돌을 보내고, 자, 생각을 잘해보자. 난 묘지에 있는 네크로돌의 효과 발동. 자이언트 킬러를 게임에서 제외하고 네크로돌을 특수 소환.
몇 개 빼고 파괴쇼하고 기교사만 넣으면 세질 것 같다고? 어허! 아닙니다. 그리고 비스크돌의 효과 발동. 이 턴에 내 필드의 기믹퍼핏 몬스터들은 효과의 대상이 되질 않는다! 나와라, 기믹퍼핏 험프티 덤프티! 그리고 기믹퍼핏은 진화를 했죠? 나와라, 링크 소환! 기믹퍼핏 키메라 돌! <laughs> 언럭키 카구야라니. 자, 다음 카드. 일단 리볼트를 발동하는 상대방. 자, 이제 이 다음 이 다음 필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자, 키메라돌의 효과를 써가지고 추가 링크는 안 됩니다. 이제 엑시 소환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흉조 슈라이그의 효과를 발동해서 카드 재배까지 하는 상대방. 아니, 방법이 있을 거야. 슈라이그로 키메라돌 재배시켜주면 진짜 좋은데? 오케이! 이러면 이제 음, 잠깐만. 근데 이제 뭐함? 이것이 나의 팬 서비스다. <laughs> 아니, 아까 일단은 한 판 보여줬으니까 제가 덱 리스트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덱 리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덱 리스트 보시면, 자, 덱 가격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덱 가격 장난 아닙니다. 이만큼 비싼 덱 본 적 있어요? 수왕 알파 세 장 집어넣었고요. <laughs> 그 다음에 파괴수 가메시엘 집어넣었고, <laughs> 미개혁의 썬더버드, 미개혁의 빅풋까지. 언럭키 괴구야. 보니까 기믹퍼핏 좀 빼고 괴구야, 카구야하고 파괴수 좀 넣으세요. 아니야. 하지만 나의 낭만 듀얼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